자, 11월 28일 공사장 인부와 경찰과 다수 강제법의 주민에 의해서 죽임당한 이 야생초, 주식회사 선진의 옥상정원에 있는 야생초도 죽어도 이렇게 아름다운데 너희가 지은 아파트가 우남아파트도 부셔버리고 죽여버리니 아름답더냐 묻습니다. 생명건축, 사람은 죽어도 풀은 죽어도 이처럼 기억에 남을 정도로 아름답다. 자, 이것이 너희 패역한 짐승 같은 새끼들한테 주는 마지막일 것이다. 축복도 항상 있는 것이 아니다.
아, 저 이거 안 나왔네.
너희.